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왕입니다. 조현병으로 프로프라놀롤 및 플루옥세틴 다량 복용으로 자살한 경우 2010년 1월 29일 이전 손보약관은 자살사망보험금을 면책하는지 여부에 대하여 대법원 2012다114158, 114165, 광주고법 2011나 5454, 5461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급심 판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따르면 피보험자 망인은 2006년경 상해사망보험, 질병사망보험을 가입하였습니다. 그는 약 1년 7개월간 조현병, 망상장애, 우울증 등으로 통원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로부터 수개월 뒤 사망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약물 다량 복용으로 중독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상해사망보험약관에 따르면 피보험자의 고의, 자해, 자살, 질병, 심신상실, 정신질환으로 인한 손해는 면책하고 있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나, 질병사망보험금의 지급채무의 전부. 질병사망보험은 질병 그 자체가 원인이 되어 사망한 경우이므로 외래성이 개입되어 사망하였다면 이는 결코 질병사망이 아니라 상해로 인하여 사망한 것으로 봄이 상당합니다. 따라서 자살하기 위하여 과다 약물 복용이라는 외래의 원인이 개입된 점, 면책조항에 질병, 심신상실, 정신질환을 규정하고 있으므로 이는 정신질환을 질병과 달리 간주하고 있는 점, 정신질환을 면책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은 정신질환에 기초한 외래의 사고는 질병사망보험에서 부담보하겠다는 취지인 점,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의 사망은 당해 사건 약관상 질병, 즉 정신질환으로 인한 사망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질병사망보험금을 보험자는 수익자에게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쟁점 다. 상해사망보험금 지급 채무의 전부, 면책사유인 피보험자의 고의 또는 자살 해당 여부입니다. 이는 보험자가 합리적 의심할 여지가 배제될 정도로 주의 정황 사실로 증명할 책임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증명되었는지. 망인은 사망 이틀 전 동생에게 환청이 들린다, 죽어야겠다 라고 메일을 보낸 사실, 이중잠금장치에서 한 개는 내부에서만 잠글 수 있는 시건장치라는 사실과 일일이 가위로 약봉지를 절단한 사실, 노트에는 죽겠다라고 메모가 되어 있는 사실, 부검 감정서에 따르면 프로프라놀롤, 플루옥세틴은 독성 농도보다 낮은 농도로 검출된 점, 그 외에 펜터민, 리스페리돈, 디아제팜, 졸피뎀, 로라제팜 이러한 약물들이 치료 농도 정도로 발견된 사실, 위에서 언급한 사실을 기초로 국과수는 망인이 급성 약물 중독으로 사망하였다고 기재한 사실, 모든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은 사망하기 며칠 전부터 자살의 의사를 밝히고 사망한 장소에서 유서로 보이는 글까지 발견되었으며 다량의 약물을 한꺼번에 복용하는 등 일반인 상식에서, 즉 사회 통념에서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명백히 주의정황 사실을 보험자가 입증하였다고 볼 것입니다. 다음 쟁점입니다. 고의적인 자살이긴 하나 심폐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하였는지 여부입니다. 사망 하루 전 하루빨리 알바를 구하겠다, 시험을 합격하고 싶다 이런 내용이 메모되어 있는 점, 사망 한 달 전에는 미용사 자격 시험을 합격하였고 개업이나 취업 준비 목적으로 학원을 다닌 점, 최근까지 열심히 성실하게 정신과 치료를 받은 사실, 하지만 계속 환청이 죽으라고 명령을 내려서 입원 치료를 고려했던 사실, 이러한 환청으로 매우 괴로워하는 내용이 자신의 휴대폰에 기재된 사실, 대다수의 조현병 환자들은 환청의 지시를 따르는 경향이 있는데 망인을 치료한 주치의들은 망인이 약물 치료가 중단된 상태로 증상이 아주 악화되었을 것으로 보이고 환청이 심할 때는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였던 망인의 증상 등에 비추어 망인이 환청으로 인한 우울증과 망상적인 사고로 인하여 극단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회신한 사실 등에 비추어 망인은 분명 사망 직전에 심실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다량의 약물을 복용하였고 이로 인하여 우발적으로 절명하였다라고 봄이 상당하므로 망인의 사망은 면책사유인 피보험자 고의로 인한 손해 또는 피보험자의 자살이라는 것에 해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상해사망보험금을 보험자는 수익자에게 지급할 책임이 있다 할 것입니다. 다음 쟁점입니다. 면책사유인 피보험자의 심실상실 또는 정신질환에 해당하는지 여부. 그러나 일단은 위와 같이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보험자에게 있지만 면책조항에 피보험자의 심실상실 또는 정신질환으로 원인으로 한 손해는 분명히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보험자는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을 면합니다. 최종 결론적으로 보험자는 수익자 측에게 질병사망보험금, 상해사망보험금 모두 지급할 책임이 없다 할 것입니다. 관련 사례 1. 정신질환 등으로 약물 과다 복용 관련 자살 판례 등. 우리 강의 264회, 295회, 296회, 297회, 298회, 299회, 300회, 301회, 302회, 303회, 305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 2010년 1월 29일 이전 손보 면책약관 정신질환 또는 심신상실 관련 자살 판례 등. 우리 강의 304회, 306회, 307회, 308회, 309회, 310회, 311회, 312회, 313회, 314회, 315회, 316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